어, 세컨하우스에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가족들이랑 지금 다 농사꾼 복장으로 갈아입고, 자, 하나로마트에 왔고요. 닭강정이랑 오뎅, 그게 낫겠다. 오케이.
하면서
음, 잡초 뽑으려면 이런 게 좋아. 얘는 큰 고양이라 밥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서 이거 하나 사자. 이거 하나 삽시다.
오,
동네 고양이 먹이.
아침부터 커피를 시키더라도 있어.
그거 사게? 그거 사 그럼.
우유 없죠?
자, 됐어?
네.
가자.
이 조그마한 거에서 이게 다 보이네.
어.
응. 사람 고양이.
자, 먹을 건 안에다 실자. 음. 터널 좋다, 그지?
싱그럽다.
와, 좋다. 여기 진짜 좋네. 와, 터널이야, 터널. 아, 우리 봄에 찍었어야 되는데, 그지? 잘라. 지금 밭도 밀림이 돼버렸고요. 밭 정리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따가 정리하면서. 와, 이게 뭐 밭인지 산인지 다 제거해야 됩니다. 아휴, 데크 밑에도 뭐 완전 다 풀밭이고요. 이게 지금 풀 보세요. 이게 다 잡초입니다. 이게 제거해줘야 돼요. 이게 이게 전원생활의 현실입니다. 제가 요즘 시골집에 신경을 많이 못 써줬더니 난리가 났네요.
아유 씨. 아이, 못 들렸어.
와, 네,
자, 지금 모든 집안 식구가 풀 뽑고 있습니다. 아, 난리입니다, 난리. 자, 똑바로 하라고. 어? 똑바로 안 하면 밥 안 줘. 일하러 가라. 일을 하거라.
알겠습니다.
너무 잘랐다, 그죠?
네.
이발을 한번 해주긴 해야 돼. 조금 더 바짝 잘라도 돼.
네, 동글동글하게. 아, 그쵸.
숱을 잘 쳐줘야 되겠지?
그쵸. 각을 잘 맞춰주세요.
잘 못 깎으면 꿈에 찾아온다고.
얘가.
씨, 왜 내 머리 망쳐놨냐.
근데 이건 무슨 컷이에요? 이거 타조 컷이에요?
아, 이거 무덤 컷입니다, 무덤.
뒤에는 뾰족뾰족하네요. 앞에는 <laughs> 동글동글하고.
이만큼 제거했습니다. 와, 죽을 것 같습니다. 아까 가위질을 했더니 손이 너무 떨려요. 음악 좀 이따가, 좀 이따가 음악 좀 꺼, 꺼줘.
네.
아, 자, 왜냐면 한 잔씩 발표하고
네.
저작권 문제가 있기 때문에.
음, 저도 그 생각했는데.
음. 자, 오늘 별장 잡초 뽑기 성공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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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수고했어요.
고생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까 하나로마트에서 싸온 회, 김밥, 그리고 닭강정은 두 가지 맛, 매운맛, 중간맛.
매운맛.
그리고 우리 밭에서, 밭에서 딴 오이하고 고추.